자, 지금 내용은 노드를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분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최근에 시작하셨던 노드 초보자 기준으로 만든 영상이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채굴을 시작하세요. 현재 채굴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노드 앱을 사용하시려면 모바일 앱에서 채굴을 시작해주세요 라고 나오는데, 만약에 휴대폰에서 번개 버튼, 채굴 버튼이라고 하죠. 누르지 않았다 그러면은 앞에 보였던 것처럼 여기 번개 버튼 누르고 나서 새로 고침 눌러도 되고요. 만약에 번개 버튼을 눌렀는데도 불구하고 이 화면이 뜬다 그러면은 지금 누르는 것처럼 새로 고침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드 창이 활성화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의 선택의 기로가 있습니다. 자, 컴퓨터가 꺼졌다가 다시 노드 창이 켜지는 경우, 두 번째는 노드 창이 켜져 있는데 새로 고침만 눌렀을 경우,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컴퓨터가 꺼졌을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볼게요. 컴퓨터가 꺼졌다 그러면은 여기 노드 창을 누르셔가지고요. 여기 노드 창이에요. 노드 창 누르시면 Continue 라고 있어요. Continue 누르시고 여기 다시 Turn the node on, 이게 노드 스위치입니다. 여기서 스위치를 껐다가 그리고 밑에 Visit Tech Setup이라고 해서 누르시고 그리고 Open the Round Port라고 있어요. 네, 여기 한번 더 클릭해 줍니다. 클릭해주고 조금 내려볼게요. 내려보시면 Check Now가 활성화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Check Now 누르시면 됩니다. Check Now 누르시면 Downloading Port Listener 그리고 맨 밑에 Pinging Your Computer, 요 두 가지만 체크가 될 때까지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Starting Port Listener는 꺼질 거예요. 자, 여기 두 번째 꺼진 상태에서는 다시 Continue 눌러서 스위치 다시 켜시고요. 그리고 Troubleshooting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troubleshooting에서 볼 수 있는 우리 노드의 전체적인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컴퓨터가 꺼지지 않았는데 노드에서 새로 고침이 나왔을 경우에 우리가 포트 체크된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노드 누르시고 Continue 누르시고 그 다음 Turn the node on, 노드 스위치가 켜져 있죠. 확인하셨으니까 여기 밑에 보시면 Visit Tech Setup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누르시고 Install Docker 고래 모양 앞에 체크 눌러져 있죠. 그리고 Open Round Port 체크돼 있죠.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눌러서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Open Round Port에서 클릭 하시게 되고 밑에 내리시면 31400부터 31409까지 포트가 10개 오픈이 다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포트 연 걸 확인했으니까 Continue 누르시고, 자, 노드 스위치 켜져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밑에 이제 troubleshooting 창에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됐을 때 troubleshooting 창에서 우리가 노드 전반적인 블럭이라든지 노드가 돌아가는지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열렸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이렇게 나오신 분이 있어요. 도커 창만 켜져 있고 노드 창이 없습니다. 자, 이럴 경우는 간단하니까 보세요. 파이 네트워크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노드 창이 열리는 거 볼 수가 있죠. 보기 쉽게 옆으로 조금 옮길게요. 자, 우리가 컴퓨터 재부팅 됐을 경우랑 똑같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노드 창 누르시고 Continue 누르시고, 자, 그렇게 되면 Turn the node on이라는 게 노드 스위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노드 스위치를 일단 끕니다. 끄고 Visit Tech Setup 여기서 누르시고 밑에 보면 이제 Open Round Port가 체크가 안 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누르고 밑에 보시면 Check Now가 주황색 불로 뜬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Check Now가 주황색 불로 안 떠 있는 경우는 다시 Continue 누르셔가지고 노드 스위치가 켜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노드 스위치 끄신 다음에 Visit Tech Setup 누르셔야 돼요. 자, Check Now가 지금 주황색 불로 떠있을 경우에 한번 체크 눌러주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Downloading Port Listener, 그리고 Starting Port Listener, Ping Your Computer가 세 개 창이 다 체크가 될 거예요. 우리는 두 번째 Starting Port Listener가 꺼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 밑에 우리가 10개 포트 오픈된 거 확인을 같이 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거 꺼진 거 확인했을 때 다시 Continue 누르시고, 자, 노드 스위치 켜시고 Troubleshooting 누르시고, 자, 그렇게 되면 troubleshooting 창에서 정상적으로 화면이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노드를 돌리고 있죠. 그래서 노드 창이 켜져 있고 그리고 도커가 켜져 있습니다. 자, 이게 정상인데 간혹 가다가 밑에 업그레이드 파이노드라고 해서 하나 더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Pi Consensus에 녹색불만 들어오시면은 정상 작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Pi Consensus만 불이 들어온 경우가 있어요. 여기 위에 보시면 Only Show Running Containers 라고 있는데 여기 스위치가 지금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를 켜면 밑에 Stellar Dummy가 없어지고 Pi Consensus만 불이 들어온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Only Pi Consensus만 체크되게끔 보이게끔 나오게 하는 스위치인데 이거를 끄시면 밑에 Stellar Dummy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간혹 가다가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도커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이렇게 나오고 있는 형태인데, 자, 이 상태에서 헤매시는 분이 계신데 여기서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려고 하면 위에 상단에 보시면 Pi Consensus 여기 있어요. 녹색불 들어왔죠? 여기서 화살표 모양 한번 눌러주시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troubleshooting에 놓는 경우는 왜 놓냐면 여기서 우리가 블럭을 체크할 수가 있고 incoming이 나오는지 그리고 outgoing이 나오는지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컨센서스 컨테이너 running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자, 저희가 지금까지 troubleshooting 창에서만 계속 노드 관리하는 법을 안내해 드렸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조금 헷갈려 하신 분들이 이 창이 안 뜨고 다른 창이 보인다고 하신 분이 계세요. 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우리가 방금 봤던 것처럼 Pi main 창이 뜬다든지 아니면 새로 고침이 뜬다든지 아니면 컴퓨터를 재부팅을 했는데 이런 창이 뜬다든지 하면 우리가 배웠죠. 노드 누르시고 continue 누르시고 Visit Tech Setup 누르시고 밑에 체크된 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만약에 요 창에 있는 경우 Turn the node on에 있는 경우에는 다시 troubleshooting, 항상 troubleshooting 창은 열려 있습니다. 어디든 찾아볼 수 있게끔 열려 있다 보니까 헤매지 마시고 이 영상 보시고 쉽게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든 영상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영상에서는 노드 관리하는 방법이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노드 전문가라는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노드를 관리하게끔 쉽게끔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보시고 노드 관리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해 주시고 내용이 좋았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